안녕하십니까? 포항 분양권 전문으로 하는 포항 한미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소장 박성재입니다. 아, 오늘은 아이파크 모델하우스에 왔는데요. 이 아이파크는 작년 말부터 분양을 시작해서 지금 이미 어, 계약은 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아이파크에 대해서 보다 자세한 정보와 어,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 안에 들어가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시죠. 네, 지금 그 아이파크 모델하우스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바쁘시고 진짜 시간 내기 어려우신데 모델하우스 계시는 우리 김현주 팀장님을 제가 특별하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현주입니다.
네, 진짜 너무 진짜 예?
네.
세련되시고 너무 날씬하시고 예, 어려, 진짜 바쁘신 이, 바쁘신 시간에도 저희 포공사티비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제가 또 감사합니다.
제가, 제가 뭐 아이파크에 대해서는 팀, 어, 뭐 조금밖에 몰라서 팀장님이 조금 도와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제가 아는 만큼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럼 우리, 우리 아이파크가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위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 아이파크의 지금 포항 남구에 저는 대장 아파트라 생각하는데, 예, 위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음, 여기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가 나누어지고 있는데요. 일 차가 혹시 오천 쪽에 용산지구라고 혹시 아시는지요?
네. 예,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주위에 뭐 천마타운이 있고, 그리고 코아루 아파트가 있는 뭐 그 정도?
예. 네, 네. 예. 예.
그러면 포항 사람들이 다 아시더라고요.
예. 예.
음.
근데 그 블루베리 산업단지나 아니면 그 포스코 쪽, 그 다음에 그 울산 쪽, 이런 데 접근성은 어떻습니까?
네. 음. 네. 아, 굉장히 이쪽에 와보시면, 그 왜 물어봐요, 나한테.
예. 네.
여기가 포항 블루베리 국가산업단지고요.
아, 네.
우리 여기가 아이파크 일 차.
아, 예. 네, 예.
어. 그리고 여기 남포항 가는 쪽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 포항 철강산업단지 사 단지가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삼 단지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영일만 대로를 이렇게 타셔가지고 가면 뭐 시내 쪽이나 이래 뭐 차를 타고 가시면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그래서 이게 아이파크가 지금은 뭐 이렇게 뭐 작은 도시고 뭐 아직까지 형성이 되진 않았지만 이거 이십사 년 뭐 유월 달에 뭐 그 정도 되면은 뭐 일 차, 이 차 그리고 다른 아파트도 뭐 이렇게 많이 생겨서 아마 포항 사람들은 얘기하시기는 아마 뭐 미니 신도시가 될, 수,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천육백 세대라는 세대가 이제 이십사 년에 이제 완공이 되면 아마 오천 쪽에서는 어, 아마 어마어마하게 뭐 발전도 되고 어, 괜찮을 거예요. 저는, 저는 포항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도 포항에게 용산지구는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저도 어떤 거를 저하고 생각이 똑같으십니까?
그렇죠.
예, 저도 어, 팀장님하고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설명을 팀장님 참 잘 못하겠네요. 너무.
아유.
네, 지금 현재 일 차는 몇 세대가 분양되었죠?
네. 음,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네, 네.
일 차가 천백사십사 세대고요. 이 차가 천사백칠십오 세대에서 우리가 대단지 이천육백십구 세대입니다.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대단지네요.
<laughs> 그렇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천에서는 아마 아이파크가 최고의 값어치가 있을 거고, 아마 오천에 이거 아이파크가 오르게 되면 다른 아파트도 당연히 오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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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그 현재 이 차를 분양하게 되면 일 차보다는 분양가가 살짝 높지 않을까요?
네. 네. 당연히였죠. 지금도 티비에 보면 매스컴에 보면은 뭐 어떻게 자재비 뭐 이런 거 뭐 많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우리 생각에는 정확하지는 않는데 뭐 사억 초반에 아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기밀입니다. 기밀. 여러분 지금 대단한 정보를 지금 음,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팀장님이 저한테 귀뜸해 주는 기밀입니다. 그러니까 일 차가 그만큼 매력 있는, 아이파크 일 차가 매력 있는 단지다.
어, 그렇죠.
그죠? 아주 가성비가 왔다다.
음. 그렇죠.
그거 아닙니까? 그죠?
일 차하고 이 차하고 가격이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차이가 나면 당연히 좋죠.
예. 예. 아, 들으셨죠? 사, 오천 차이가 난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정보 아닙니까? 자, 그리고 여기 좀 단지 배치도를 보면서 잠깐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아, 지금 여기 요, 요, 요 지금 요거 모델은 일 차다, 일 차죠, 그죠?
그럼요. 예.
예. 그럼 일 차하고 이 차는 거의 뭐 같은, 같은 구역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같은, 음. 네네.
네.
이게 일 차가 우리가 남동이나 남서 쪽으로 이게 지금 배치가 여덟 개 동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부지가 이제 일 차보다 더 넓어서 아마, 어, 같은 방향으로 아마 남동이나 남서 쪽으로 아마 배치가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팀장님의 이 설명을 들어보니까 진짜 남구에서 대장 아파트, 최고 아파트, 우리 아이파크, 진짜 지금은 다소 뭐 조금이,
좀 위협한 건 있죠?
좀 지금은 다소 뭐 약간 프리미엄이 조금 저조한데 앞으로 떡상할 그런 아이파크라고 라고 기대됩니다. 자, 그러면 팀장님한테 부탁한 김에 저 그 실제 모델하러 가서 세대를 잠깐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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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그 국민평수 국평 팔십사 제곱미터 전용 면적 제가 실제 샘플에 왔거든요. 여기 또 아이파크가 진짜 짜임새 있는 구조로 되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요거를 우리 팀장님께서 간단 명료하게 아이파크만의 진짜 그 공간의 합리적인 배치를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예.
자, 팔사엘 같은 팔사는 모든 국민들이 선호하는 이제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자, 들어가셨을 때 처음에 이제 이게 좀 넓은 편이에요. 넓고 이제 가족의 이제 신발장도 아주 넓, 넓은 편이고 이제 공간도 많이 활용대가 있습니다.
음,
뭐 이런 거는 직접 오셔서 뭐 구경하시면 뭐 더 좋을 텐데요.
예. 네.
뭐 그러지 못하는 경우 있으니까 자, 여기 팬트리 열어보시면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삼중 도어가 있는데 요것도 무상입니다.
예, 지금 요거는 이제 모델하우스니까 이 설치를 안 해놨, 안 해놨을 뿐이지 실제로 삼 년동 중문이 설치되어진다.
네, 지금 없어요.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요. 우리는 욕실이 안에 이제 들어가 보시면 실제로 좀 넓은 편이에요.
아, 네.
네.
전혀 뭐 좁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 예, 아주 뭐, 네? 굉장히 편안하고 넓네요.
네.
네, 예.
그리고 안에 난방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바닥에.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방, 작은 방. 여기는 이제 발코니 확장 부분이고요.
음, 네.
요것도 무상이고요.
요거 돈 안 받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발코니 확장이 이제, 이제 무상이다 보니 이게 이제 붙박이장 요게 기본 제공이 되고요.
네. 예. 네. 예, 요건 기본 옵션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방 이. 자, 여기도 이제 지금 붙박이장하고 이렇게 애들 이렇게 이제 책상하고 안에 있어서 뭐 그렇게 뭐 좁아, 좁아 보이진 않지만 나중에 실제로 뭐 분양을 하시고 이사를 하시면 그래도 방은 좀 큰 편입니다.
네. 예. 자녀방으로서는 딱 안성맞춤이네요. 네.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아이파크에서 최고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알파룸인데요. 알파룸에서 지금은 이렇게 팬트리로 만들어져 있지만 원래 실제로 나오게 되면은 이게 방으로 됩니다.
음.
그래서 서른네 평이나 서른 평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방이 네 개가 되는 거죠.
네. 그 네 개를 할 수도 있고, 세 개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아이파크에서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제 입주하시는 분들 그리고 청약하신 분들 이 방이 네 개라서 아주 좋아하셔요.
네. 네, 예. 아, 싱크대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예, 무광에, 예, 건들거리지도 않고, 예.
네, 네, 네. 그리고 창문도 좀 커요.
네, 예. 아, 예. 제가 창문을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게 개방감이 얼마나 좋으냐면,
그리고 위로. 아니, 이걸 손잡이를 해서 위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요렇게.
틸드 기능이네요.
네.
예, 예. 요거는 조금 환기를 시킬 때, 아우, 나는 바람이 많이 필요해. 이때는 요렇게.
그렇죠.
그죠? 예.
자, 그리고 또 세탁실 같은 경우에도 아주 넓고, 그리고 뭐 건조기, 뭐 드럼 세탁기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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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팀장님.
그 자세 얘기를 하지 말지 나 잘 모르는데.
예. 예. 이 냉장고는 주는 거 아니죠?
네, 아니죠. 당연히.
아, 예. 야, 야.
이거 내, 냉장고나 이제 이거 에어컨.
예, 요건, 예.
에어컨은 무조건 필수겠죠?
요것도 돈 주셔야 됩니다.
네.
기본 옵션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보시면
네.
이렇게 앞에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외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보시면 좀 넓은 편이에요.
네. 전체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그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다.
네. 그렇죠. 근데 우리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모든 아파트가 다 사배로 되어 있어서, 어, 뭐, 구조가 뭐,
제가, 네. 예, 예. 혹시 사베이가 포베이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포베이. 아, 제가 깜빡했습니다. 그거 좀 지어주세요.
예, 예.
<laughs>
<laughs> 예.
아이고야, 이래가 되겠나.
저는, 저는 유식하기 때문에 사베이 하면 모릅니다.
어, 네. 아, 네.
포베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한번 보셔요. 양쪽으로 옷을 걸 수 있게끔 만들어 놔서 뭐 좀 넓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창문.
네, 예, 예. 네. 샤시도 굉장히 고급스럽다. 예?
네.
이게 브랜드는 케이씨씨네요. 그죠?
네.
아주 그, 뭐, 케이씨씨 샤시가 대한민국에서 일 등 샤시 아닙니까?
그렇죠.
네. 이거 뭐 자재를, 이래가 뭐 아이파크 남는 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없겠죠. 그래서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좀 비싸다고 보셔야 되겠죠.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 차가 가성비로는 왔다다.
네.
그렇죠. 예.
안방 부부 욕실에도 좀 큰 편이에요.
예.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네. 예. 물론 바닥 난방 돼 있고요.
네.
예. 딱 여기서 느낀 점이 나가기 싫다.
네.
왠지 여기서 주저앉아 살고 싶다.
네. 어허. 그럼 제이의 신혼을 즐기시면 되시겠다, 소장님은.
예. 신혼요?
네. 어떠셔요?
제가 총각인 건 국가기밀인데 <laughs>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요.
아, 그러셔요? <laughs> 그래. <laughs> 너무 싫다고 하시니 들어오셔가지고 신혼으로 사시면 돼, 제이의 전성기를.
네. 네. 예, 진짜 오늘 진짜 너무 바쁘시고, 그죠?
네.
진짜 스케줄이 꽉 짜여져 있는데 일부러 시간 내주셔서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드리면 보훈이 될는지.
네. 저한테 잘해주십시오.
예, 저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전화하면 곧바로 달려오십시오.
명령, 예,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진짜 우리 그 아이파크에 대해서 진짜 탑이시고, 예?
<laughs>
아이파크에서 최고 세련되시고 최고 아름다우신 우리 팀장님께 제가 진짜 박수, 시청자분도 박수 한번 주시고, 진짜 너무 친절한 그 설명, 예?
아니, 이렇게. 네.
너무 친절한 설명. 그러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고 진짜 이해가 잘 되고, 아, 아이파크가 아이파크 진, 진가를 이제 알겠다 이런 느낌이 탁 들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저는 좀 미흡한 것 같은데, 몰라, 이 영상 보시고 뭐 웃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여기 죽도동에 우리 모델하우스 있으니 한번 방문해 주시면 어, 제가 다시 더 친절하게 더 상담 이제 더 잘하게 제가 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셔요.
예, 아닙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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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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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 오늘은 우리 포공사티비가 아이파크 모델하우스에 와서 우리 팀장님의 너무 친절한 설명과 어, 전체적인 포항 아이파크의 비전을 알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분양권 하면
포항 한미.